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 행진곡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오직 전진! 전진하세 땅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전진하세 땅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할렐루야 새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예수 이름으로 땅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할렐루야 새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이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시작하는 이 숫자들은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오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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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느니라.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시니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느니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기쁨이요 이는 내 아버지의 영광이라. 너희는 내 제자 되리라. 너희는 내 친구 되리라. 너희는 내 제자 되리라. 너희는 내 친구 되리라. 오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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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